와, 여기 봐봐, 꽃들 천지야!
아, 꽃들 아 천지, 아 꽃들 천지 천지,
아 꽃들 아 천지, 어 꽃들 꽃들 천지! 아니 형님, 진짜 여기 오시는 길에 꽃들 봤어요? 막 다양한 몇 가지 꽃이 나 있는지 몰라. 진짜 너무 눈 호강을 하면서 왔잖아요.
내가 살리다가 못 살려가지고 손가락이 부족했었어.
네.
태주야, 진짜 이 가을꽃 천지야.
와, 그러게 말이에요 형님. 나 진짜로 오는데 이 가을 꽃잎이 이렇게 막 알록달록 물든 것처럼 내 마음도 꽃잎처럼 살랑살랑 살랑살랑 살랑대네 가을빛에
대박. 물들임처럼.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살랑살랑
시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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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살랑살랑 살랑대네 가을빛에 물들임처럼. 자, 그래서 이 꽃들의 천지인 이곳 형님 어디죠?
네, 오늘 태군이 찾은 이곳은요, 가을 꽃놀이 여행에 손색 없는 경남
함양입니다. 그럼 우리 홍보 어디서 하나요, 피디님?
함양 한들 상권에 가면 전통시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홍보도 하시고 노래자랑도 하시면 돼요.
오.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시장도 갔다가 그 함양 거리도 갔다가 그 다 홍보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리 더운데?
아, 더워.
네.
아, 뭐 하라면 해야지.
<laughs> 뭐야, 아 뭐야, 한마디 하는 줄 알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게 아니고 했는데 오늘따라 너무 세게 나오잖아.
<laughs> 자, 좋다 이거. 형님, 그러면은 한들 한들 걸어가 보시죠.
그렇지. 자, 지금부터 태군 출발합니다.
준비! 코스모스 한들 한들.
태주야, 여기가 대한민국 1호로 자율상권으로 선정된 곳이래.
네. 대한민국 1호로요?
상인분들끼리 같이 자율적으로 해가지고 조합을 만들어서 시장을 형성한 곳이래.
네. 와, 대박이네.
엄청난 곳 아니냐?
그러면은 형님 보세요. 여기서 장터 먹거리 먹고, 쇼핑하고, 체험 같은 거 다 하고, 구경할 거 다 하고, 와, 세 가지를 다.
그치. 쇼핑하고, 그치. 다 하고, 다 할 수 있지 여기. 카페도 있지. 여기 봐봐, 족욕장도 있잖아.
뭐야?
코스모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여기 사람 계신다.
와, 사람 엄청 많다.
아, 안녕하세요. 여기 사람 계셔, 사람 계셔, 사람 계셔, 사람 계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향기 봐봐, 향기.
들어오자마자 이 막 진짜 자연의 향기와 이 향나무의 향기, 그리고 여기 지금 오일을 되게 막 건강 오일 같은 거 쓴 것 같아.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향이 엄청나.
페퍼민트 오일을 쓰고 있습니다.
예, 향도 엄청나고.
이 한방 족욕을 하면은 어디에 좋아져요? 뭐가 좋아져요?
잠이 잘 와요, 잠이.
아, 잠이 잘 오고.
잠이 잘 온다. 일주일에 5번 와가지고.
예. 지금 잠꼬대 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주무시다가.
원래 족욕하면은 기분이 좋으니까 막 이렇게 앉아서 그냥 흥얼흥얼 노래도 나올 텐데 우리 누님께서 좀 노래 뭐 잘 못하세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아차! 아시고 좋다. 돌리고. 야!
내가 쐈다.
내가 쏜다.
아! 아유, 계속 좋으시네.
형님, 그리고 제 레이더에 딱 들어온 이 중에 유일하게 청일점이 계세요.
야, 딱 한 분 계시지.
어디예요?
자, 뒤로 셋!
앞으로 우리는 그쪽으로 갈 거야.
컷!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디에서 오신 누굽니까?
그 친구랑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고, 아, 네.
아, 같은 회사.
건너편?
아, 네네네네.
설마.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위험해요, 위험해. 그 서로 있기 때문에 이제, 아, 조심해야 되는 상황.
아, 남자친구 여자친구.
네, 네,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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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 몇 년 차세요, 지금 회사?
아, 지금 저는 3년 차예요.
아, 지금 다니는 회사는 어떤 회사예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시장 같은 곳들 이제 살리는 같은 사업 같은.
너무 좋은 프로젝트 컴퍼니다.
아, 그러니까요.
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컴퍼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건 너무 좋지.
그럼 시장을 살리는데 어떻게 여기 뭐 집중해야 될 그 요소는 어떤 요소들입니까?
네.
시장에 집중해야 될 요소, 뭐 아무래도 이런 콘텐츠적인 부분이 아닐까요?
네. 오.
체험할 수 있는 뭐 많은 이런 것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나태주랑 박군처럼 찾아와가지고 이제 인터뷰도 하고 노래도 하고.
오.
그러면 그 회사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겁니까?
아, 네, 잘하고 있죠.
오. 자, 그러면 우리 태군노래자랑 요즘에 시청률이 0.01%가 떨어졌거든요.
네.
자, 0.01%를 올리는 방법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거 잠시 펼쳐주시겠어요?
예, 좋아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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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신사임당님 보시면서.
이거를 이제 한 장씩밖에 없는데
한다. 예.
예.
이걸 이제 두 장씩으로 늘리면은, 이걸 이제 두 장씩으로 늘리면은
야, 진짜 똑똑하다. 천재다, 천재.
야! 여기만 마주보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 뒤에도 신사임당이 얼굴을 봐야 되는데 이게
뒤에도.
이야.
한쪽밖에 없다 보니까.
와, 지니어스.
야, 일단 안경이 그냥 안경이 아니야. 그 특수 안경이죠.
아, 그렇죠.
거기 뭐 나오죠? 예?
아, 그 약간 좀 제 영업
챗GPT 같은 거.
CPTC가 아니고 챗GPT.
비밀이어서. <laughs>
챗GPT.
노래 한 소절 어떻게 가능할까요?
아, 네, 뭐 해야죠. <laughs> 지금 저 하라고 지금.
오!
<laughs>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
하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야. 야.
이거 혹시 주실 수 있으면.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태주야, 바로 연결돼 있어.
알차다, 알차. 그냥 시장이야, 바로 형님. 지나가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쉬고 싶으면.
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식육점 사장님.
사장님.
야, 오늘 저희 오는 줄 알고 계셨어요?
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늘만 기다렸지.
아, 진짜요?
와.
아우, 아 근데 너무 반갑다.
예.
어찌리 이쁘게 생겼나?
<laughs> 아니, 나는 근데 깜짝 놀래, 형님.
야,
우리 어머님 이 목청이 나는 지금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지금 뭔가 달라.
뭔가 다르다니까, 형님.
예, 왜 목이
프로니까.
아니 아니 아니.
좋냐면, 태주야, 봐봐. 족쇄권이 족쇄권. 나오자마자 조교 갈 수 있는.
<laughs> 족쇄권.
예? 자, 족쇄권 식육점 사장님.
족쇄권. 예.
자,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자, 노래 한 소절.
진짜?
둘.
예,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멀리 떠나버린
봐봐. 봐봐, 봐봐. 내가 얘기했잖아.
한마디 말. 아니 가사를 잊어버렸어.
아니, 지금 태주야, 이게 내가 볼 때는 혼자 독학하신 분이 아니야. 노래 어디서 배우셨죠?
아니 배운 게 아니고 교회 목사님이고 참 다니까 찬양 노래를 많이 불렀어.
아, 그래서 찬양 노래를 많이
어릴 때부터 노래를
그러니까
불러서
좋아했어.
한두 번 이 불러본 솜씨가 내가 얘기했잖아. 다 목소리만 들어보면 안다니까.
목소리만 들어도 찬양 당하는 것 같아.
<laughs>
혹시 여기 또 시장 상인분들 중에 노래 또 잘하시는 분 없어요?
아, 많아요.
많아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 오른쪽.
요리를 저
왼쪽으로 해서
요래, 요래.
돌아서 요리로 가면 또 요 구석에도 고수분이 계시고 요리로도 가면은 다 잘하는 분들.
오른쪽으로 쫙 돌아볼까요? 요 구석에도 고수. 고수들이 숨어 있다.
태주야, 알아들었지?
예, 알아들었습니다, 형님.
요래 가가 요래, 요래 가가 요래 가면 요래.
요래 요래 가봅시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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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태주 박군은 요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따 봬요.
예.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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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랬는데 요래냈습니다.
요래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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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랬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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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랬는데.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유, 어떻게 시장 장 보러 오신 거예요?
<laughs>
마중 나왔어요.
아, 마주.
마중 나왔어. 누구 마중 나왔어? 누구?
두 분 다요.
두 분 다.
이야, 태군 마중
너무너무
야,
나왔어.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이야,
예, 벌써 어떻게 지리산 치타를 한 마리 잡으셔가지고.
맞아요.
예, 표범, 표범.
지리산 치타 아니고 표범 한 마리 잡았어. 내가 봤을 때.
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정말 아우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노래 잘하세요. 한 소절 하실래요?
네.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가지 마오, 가지를 마오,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가려거든
우와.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
오. 야. 테스트 하니까 현장에서 테스트 받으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와, 오늘 표범 사냥 가시면 안 돼요. 바로 오셔야 됩니다. 자, 약속.
한시에 봬요.
와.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태군이
함양시장 돌아왔네.
반가워요.
왔네 왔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태군이 함양시장 돌아왔네.
왔네 왔네.
한시에 봐요. 아, 이게 형님, 이 장날이 아니어서.
그러니까.
네.
야, 태주야, 장날이 아니면 어떻냐? 나태주 박군이 가는데 충분히 가능하다. 야, 파이팅 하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형님. 합시다.
가자.
에, 어디서? 야, 오, 스타일이 형님.
야, 우리 여기 우리 어머니도 머리 끝을 지리산 노고단까지 올리셨네요.
그러니까.
예. 아, 텐션이.
봉우리까지. 그리고 야, 팔 한번 들어주세요. 이야, 금괴. 이 금장식. 이야, 장사 잘 되죠?
아이, 그럼요.
<laughs> 아이, 그럼요.
잘 되고 있죠. 그러니까 하죠.
그러니까요.
얼굴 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laughs> 시장에 계실 분이 아니야. <laughs>
이국주란 소리도 많이 들어요.
국주 누나 있어요. 제가 옆에서 봤는데 대각에서 국주 누나 이렇게 옆에 옆에서 보면은 국주 누나 있어요.
잠깐만. 현금 좋아하십니까, 현금?
아, 현금 싫어하는 사람 있을까요?
아, 그렇죠.
다 좋아하죠.
자, 그러면 자, 어디 노래 한 소절.
네. 아, 오늘 아침이라서 조금 서툴긴 한데.
아, 그럼 조금 낮게 불러도 돼요.
그래요?
낮춰서 불러도
그럼요, 그럼요.
지금 시작할까요?
아, 가봅시다. 자, 준비합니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느낌
야, 국밥 사장님의 한 소절 하나, 둘, 셋, 넷.
나는 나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Let's go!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Let's go! 평행선 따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국밥과 파전의 콜라보. 야, 죽인다 죽여. 잘하시네.
아이, 그냥 뭐 조금.
아, 잘하시네.
어디 다음에 기회 나면 국주 누나랑 콜라보 한번 하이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들광장에서 몇 시죠?
오후 1시에
태군 노래자랑 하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 오늘 상금 100만 원입니다.
자, 100만 원이 필요하신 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